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부활의 소망이 넘치도록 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바그다드 상인에 관한 유명한 전설이 있는데 한 번쯤은 아마 여러분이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어느 날 바그드, 바그다드의 상인 한 사람이 자기의 종을 시장에 심부름을 보냈습니다. 근데 시장에 갔다가 온 이 종이 아주 창백한 얼굴을 하고 부들부들 떨면서 돌아온 거예요. 주인이 놀라서 너 왜 그러냐 물었더니 하는 말이, 예 주인님, 제가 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시장에 들어갔는데 어떤 여인이 나를 떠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돌아다 보니까 그녀가 바로 죽음의 여신이었습니다. 그 죽음의 여신이 나를 잡아가려고 무서운 얼굴과 위협적인 눈으로 째려보는데 얼마나 얼마나 무섭던지 내가 이렇게 급하게 도망쳐 왔습니다. 주인님, 이 죽음을 피해서 내가 서둘러 이 바그다드를 떠나야 되겠습니다. 주인님께서 제게 말을 한 필만 주시면 제가 당장 사마리아로 도망쳐서 거기에 숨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죽음의 신도 저를 찾아내지 못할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상인은 종에게 말을 한 필 내어 주었고 종은 급히 서둘러서 바그다드를 떠나서 사마리아로 도망을 쳐버리게 됩니다. 그날 오후에 이 상인, 이 상인이 이제 어 시장에 갔더니 사람들 가운데 서 있는 바로 그 죽음의 여신을 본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여신에게 묻습니다. 왜 당신이 오늘 아침에 내 종을 놀라게 했습니까? 위협적으로 내 종을 놀아보며 데려가려고 했다는데 왜 그랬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 죽음의 여신이 대답하기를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 위협적인 몸짓을 했단 말이에요. 오히려 내가 더 놀랬어. 어? 나는 단지 그 사람을 이 바그다드에서 발견하고는 오히려 내가 놀랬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나는 오늘 밤에 그를 사마리아에서 만나서 데리고 가기로 돼 있기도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 속에는 인간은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숙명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피해서 도망을 쳤더니 오히려 죽음의 현장으로 가게 되더라는 이 피할 수 없는 죽음을 상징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죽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을 살아가는 인생들이 이 죽음을 피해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죽음과 관련된 것은 아예 생각도 하기 싫어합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것인데 병원이나 호텔 중에서 사 층이 없는 건물이 있어요. 사 층이 없어요. 뭐 사 층이 없는 건물이 어디 있습니까? 삼 층에서 바로 오 층이에요. 그렇다고 사 층이 없이 허공에다가 건물을 지을 수는 없는데 사 층이 없어요. 삼 층 다음에 바로 오 층이에요. 그렇다면 그 오 층이 바로 사 층이고 사 층을 가리켜서 오 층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숫자만 바꾼다고 사 층이 오 층이 되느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요, 세계에서 오직 한 군데 짝짝짝짝짝짝 대한민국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한자로 죽을 사자가 발음이 숫자 사자로 읽히는 곳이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혀 의미가 다른 숫자 사일 뿐인데 사, 죽을 사, 이것만 들어도 그냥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건물 지어놓고 멀쩡히 있는 사 층을 없애버립니다. 사 층에 앉아 있으면서도 오 층이라고 합니다. 정말로 눈 감고 야옹을 해도 분수지. 그나마 뭐 사자 대신 엉뚱한 뭐 에프자를 써놓기도 합니다. 그래, 다 그 소용없는 부질없는 짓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한국 사람들 죽는 걸 싫어해요. 생각도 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사, 이 말을 아예 그냥 듣기 싫다는. 그렇다고 삼 층, 오 층에 사는 사람들이 사 층에 사는 사람들보다 더 빨리 죽나요? 그것도 아닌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요, 사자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사 층에 사시는 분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예. 왜들 이러느냐? 죽음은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다 두고 가야 됩니다. 다 두고 가야 됩니다. 백년 가약을 맺고 검은 머리 팥불이 되기까지 함께 살자고 다짐하고 약속을 해도 죽음 앞에서는 그 약속 지키지 못합니다. 도무지 인간의 힘으로서는 돌이킬 수 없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바로 죽음입니다. 그래서 구전 민요라고 해야 될까요? 상여를 메고 갈 때나 또는 이렇게 매장을 한 후에 그 흙을 다지면서 부르는 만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만가. 이거는 뭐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지방마다 또 다 달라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영영 다시 못 오리라. 어어어어 소단에 익은 팥이 싹이 틀 때 다시 오랴. 어어어어 소반 위에 삶은 달기 나래 칠 때 다시 오랴. 어어어 한번 가고 못 오는 길 어이섭지 아니하랴. 어어어 소단에서 팍 익어버린 팥이 싹이 난리가 없고 삶은 닭이 날개를 치면 살아날 수 있겠느냐? 불가능하지 않느냐? 이제는 끝이다. 정말 허망하고 절망적인 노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유명한 사육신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절개 높은 성삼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꼿꼿하고 의연한 시를 읊었습니다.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봉래산 제일부에 낙락장송되었다가 백설이 만곤곤 할제 독야청청하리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절개를 지키는 충신의 그 태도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성삼문이 처형을 당할 때 죽음 앞에서 지었다는 그 유명한 임사부 절명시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둥둥둥 북이 울려 내 목숨 재촉인데 머리를 돌이키니 해가 서산에 비꼈구나. 황천 가는 길목에는 주막도 없다는데 오늘 밤 이 나그네 네 집에 쉬어갈꼬. 아무리 절개가 높은 사람이라도 죽음 앞에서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허망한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전혀 이 죽음에 대한 다른 반응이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죽음을 한탄하고 절망적으로 숙명적으로 받아들이고는 마지막 허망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네가 뭘 공격하느냐? 죽음을 향하여 호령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멸시하고 죽음을 비웃는 노래를 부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죽음을 이기고 승리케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외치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의 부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같이 동참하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 사탄은 그때부터 이제까지 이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도록 있는 힘을 다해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소망을 끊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어쩌다가 일어난 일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에 예언된 대로 주님께서 독생자께서 이 땅에 오셨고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며 성경에 예언된 대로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언대로 된 거예요. 예언대로. 그런데도 마귀 사탄의 세력들은 온갖 말을 만들어 가지고 이 사실을 믿지 못하도록 하는 시도들이 역사적으로 얼마나 많이 있어 왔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착각론을 주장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착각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부활도 이런 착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제자들이 당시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엉뚱한 사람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착각을 했다는 거예요. 착각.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열두 제자에게만 보이신 것이 아니라 일시에 오백 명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쓸 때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 대부분 살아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은 열한 번이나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 한두 사람이야 헛개비를 봤다 너무 사모한 나머지 상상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착각했다 뭐 이렇게 하겠지만 어떻게 열한 번씩이나 착각을 하고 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전부 동시에 착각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또 거짓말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왕이 되면 한자리 할 거라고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따라다녔는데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어버리자 너무 아쉽고 억울한 나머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거짓말로 꾸며댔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오늘날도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 많아요. 신학자 가운데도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오백 명이 일시에 한 마음으로 입을 맞추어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요? 한두 사람이 마음을 맞추어 거짓말을 해도 다 들통이 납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어떻게 그 거짓말할 사람들이 모두 죽기 전까지 한 사람도 양심에 고백을 한 사람도 없었을까요? 더군다나 거짓으로 꾸며낸 사실을 두고 그것이 그 거짓말이 사실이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고 목배임을 당하고 화형에 처해지고 원형 경기장에서 사, 사지를 사자에게 찢기면서까지 그 거짓말을 위해서 주장하고 그 거짓말을 위해서 그렇게 순교했을까요? 기독교의 생명은 부활입니다. 이 부활이 거짓이었다면 어떻게 이천 년이 넘도록 기독교가 존재했겠습니까? 벌써 가짜로 들통이 나야 되는데 말입니다. 많은 사람을 잠깐 동안 속일 수는 있고 몇몇 사람을 오랫동안 속일 수는 있지만 많은 사람을 오랫동안 속일 수는 없는 법입니다. 터키 이스탄불에 가면 성소피아 사원이 있습니다. 이 이스탄불의 옛 이름은 기독교 신앙으로 세워진 도시 콘스나, 콘스탄티노플입니다. 그런데 이 콘스탄티노플이 회교도인 오스만 투르크에게 정복을 당하면서 그 이름이 지금의 이스탄불로 바뀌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독교적인 이름이 싫어서 회교도적인 이름인 이스탄불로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아무튼 이 이스탄불에 가면요, 꼭 빠지지 않고 관광하는 코스가 있는데 바로 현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콘스탄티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삼백이십오 년에 지은 비잔틴 건축의 걸작이라고 하는 소피아 성당입니다. 바로 이 성 소피아 성당을 회교도 사원으로 바꾸면서 사방에 지금 보는 대로 이, 이 회교도 이슬람의 상징인 청탑들을 세워놓은 첨탑들을, 그리고는 내부에 있는 성화들도 전부 회, 횟가루를 가지고 다 덧칠을 해버렸습니다. 지금도 가면은 그 회 걷어내는 그런 작업이 오랫동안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에 가이드포스트지에 아주 특별한 문서 하나가 글이 실렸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이목을 집중시켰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성 소피아 사원의 비밀리에 그렇게 보관되어 있던 문서인데 제목이 예수의 체포와 신문 및 처형에 관하여 가이사에게 보낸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이런 제목의 문서였습니다. 이 비밀 문건을 가이드포스트지가 공개를 했는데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각하께 문안드립니다. 제가 다스리는 지역에서 최근 수년 동안에 일어난 사건은 나라의 운명까지도 변하게 할지도 모르는 일이기에 각하께 소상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그 다음 내용이 대체적으로 성경의 기록과 비슷하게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빌라도가 계속해서 쓰기를 원치 않았지만 폭동이 무서워서 희생양으로 예수라는 청년을 십자가에 처형했습니다. 그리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무덤은 비었고 제자들은 용기를 내어 예수가 부활했다고 전파하게 됩니다. 예수의 생애는 마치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듯이 그 모든 것이 그의 손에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의 주장이 사실일 수밖에 없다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십자가 옆에서 말커스가 말한 것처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각하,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사실대로 기록한 것입니다. 저는 각하의 가장 충실한 신하입니다. 본디오 빌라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증거보다도 더 확실한 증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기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 볼테르가 성경 내용이 다 거짓말이기 때문에 앞으로 백 년 안에 이 성경은 없어져 버리고 말 것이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은 지 오십 년 후에 그 볼테르의 출판사에서 성경을 인쇄하게 됩니다. 이백 년이 지난 다음에는 볼테르가 살던 그 집이 프랑스 성서공회 건물이 됩니다. 그리고 역사가 진행될수록 성경 말씀 그대로 이루어져 왔고 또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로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부활에 대한 말씀, 있는 그대로 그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존재인 거예요. 그 어떤 죄의 권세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을 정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는 그 어떤 죄의 세력, 사탄의 세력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믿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해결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망, 주님의 부활로 사망이 죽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망이 죽어버렸어요. 이것이 부활의 의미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네가 뭘 공격하느냐? 당당하게 죽음을 호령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죽음의 돌은 굴러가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부활의 생명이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기독교 신학의 토착화에 많은 공헌을 하셨던 김정준 목사님이 젊은 날 저 마산 폐결핵 요양소에서 의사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곳에 입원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앞두고 절망하고 있을 때에 늘 평화로운 모습으로 찬송하며 지내는 목사님을 보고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까, 목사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때 그가 내가 죽는 날이라는 유명한 시를 짓게 됩니다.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죽는 날 그대들은 저 좋은 낙원에 이르니라는 찬송을 불러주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끝까지 읽어주오. 또한 나의 묘패에는 이렇게 새겨주오. 단 한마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내가 죽는 날은 비가 와도 좋소. 그것은 내 죽음을 상징하는 슬픈 눈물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로 내 죄 씻음 받은 감격의 눈물이리라. 내가 죽는 날은 바람이 불어도 좋소. 그것은 내 모든 이 세상 시름을 없이 하고 하늘나라 올라가는 내 걸음 준비함이라. 내가 죽는 날은 눈이 부시도록 햇빛이 비추어도 좋소. 그것은 영광의 주님 품에 안긴 내 얼굴의 광채 보여줌이라.
내가 죽는 시간은 밤이 되어도 좋소. 캄캄한 하늘이 내 죽음이라면 거기 빛난 별의 광채는 새 하늘에 옮겨진 내 눈동자이리라. 오, 내가 죽는 날, 나를 완전히 주님의 것으로 부르시는 날, 나는 오히려 이 날이 오기를 기다리노라. 다만 주님 뜻이면 이 순간에라도 닥쳐오기를, 번개와 같이 닥쳐와 번개와 함께 사라지기를. 그 다음은 묻지 말아다오. 내가 옮겨간 그 나라에서만 내 소식을 알 수 있을 터이니, 거기서만 내 얼굴을 볼 수 있을 터이니. 이런 시입니다. 살 수 없다라는 의사의 사형 선고를 받았으나 목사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서 천구백팔십일 년 육십칠 세까지 열심히 목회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무덤의 돌, 죽음의 돌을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이미 굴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장례식에서 어어어 어 하면서 망가를 부르며 절망을 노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장례식에서 찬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만날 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장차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만 그리스도인들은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도 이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원리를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부활은 언제 이루어지는 겁니까? 부활은 죽고 나서 부활하는 겁니다. 죽지 않으면 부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먼저 죽어야 한다는 이 원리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죽고 나서 우리의 육신이 다시 부활하는 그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도 계속해서 죽음으로 부활을 체험하며 경험하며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겠다는 고백인 겁니다. 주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살기 위해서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는 삶을 내가 끊임없이 살아가겠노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예수를 믿는 순간 주님과 함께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미 죄에 속한 우리의 몸은 주님과 함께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들의 죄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 죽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육신에 살면서, 육신에 속하여 이 땅에 살면서 죄를 짓고 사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신분은 죄 없는 자인데 사는 것은 죄를 짓고 사니까 이게 영 어울리지 않는 삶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옛날 중국 영화에, 요즘, 요즘은 이런 거 젊은 사람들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중국 영화, 그 무술 영화에 보면 강시란 게 나옵니다. 강시 아십니까? 강시. 강시, 강시. 예? 그냥 펄쩍펄쩍 뛰어만 다니는 거예요. 영혼이 없는 육체. 그래서 예수를 믿으니까 종말 때에 부활해서 천국에는 들어가겠지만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부활의 능력이 아니라 강시같이 영혼 없는 그런 시체같이 살아가는, 전혀 신분과 어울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죄짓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상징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안 어울려요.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육체의 죽음도 우리가 그렇거든. 하물며 우리의 행실점 죽이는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죽어도 부활하여 영원히 살 자들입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이 땅에 살면서도 부활의 능력으로 살 수 있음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행실을 죽이는 일, 이것 두려워하거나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내 자존심을 죽일 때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서 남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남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일을 말을 죽일 때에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서 남에게 칭찬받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물질의 부요함을 원한다면 순종하여 물질의 씨를 땅에 심어 그 씨가 썩어 죽을 때 싹이 나고 자라서 백배의 결실을 맺는 부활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이요 능력인데, 자신을 죽이는 삶을 살지 못해서 늘 강시 같은 삶을 삽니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생명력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육체의 정욕을 죽이지를 않으니까 온갖 더럽고 추한 냄새가 나는 삶이 가득한 거예요. 펄펄 뛰어다니는 것 같은데 시체 같은 냄새가 나는 삶입니다.
그 육체의 정욕을 죽여야 아름답고 향기나는 행복의 삶이 부활하게 될 텐데 죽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안 죽으니 부활이 안 돼요. 아내와 남편으로 살면서도 상대를 위해 죽지를 않으니까 그 가정의 사철의 봄바람이 불어있는 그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온갖 좋은 것들을 다 갖추어 놓고 세상 말로 삐까번쩍하게 그렇게 갖추어 놓고 사는 것 같은데 늘 그 가정의 삶이 어둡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죽기를 각오하면 못할 일이 없다고들 하는데 하물며 부활의 신앙을 가진 우리들이 왜 그렇게도 죽기를 싫어하는지 몰라요. 죽어야 부활이 일어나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죽어야 삽니다. 우리 한번 믿음으로 죽으며 살아보십시다. 먼저 교회에서 훈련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죽는 훈련 말입니다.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비결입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팔팔 살아있기 때문에 다 죽은 자 같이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죽었고 주님과 함께 부활한 신분을 가진 자들이고 그리고 장차 영원한 삶으로 부활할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부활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를 가리켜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주님을 본받아 죽는 삶을 살지를 못해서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지 못하고 살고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울과 같이 우리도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는 삶을 살리라. 그래서 훈련하고 애쓰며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서 이제 이 땅에서 부활의 능력으로 살다가 영원한 영생의 부활에 이르게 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